이제 오늘 설명할 거는 SI, 실리콘 링, 쿼츠 하고요. SI라고 하는데요. 요쪽을 한번 할게요. 이제 어느 파트에 들어가냐면은 우리가 이거 좀 지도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렇게 반도체 공정 중에 우리가 이제 SiC 링 했고, 요 세 개를 했다, 그죠? 그 장비까지 했고, 이제 SI 링이라는 걸 할 겁니다. SI 링에는 브리핑 자료들을 좀 정리했으니까 보면서 할 건데, SiC는 장점은 좋은, 그죠? 아주 열에 잘 견딘다는 장점이 있지만은 SiC 저번 시간에 보면 SiC 링은 단점이 비쌉니다. 비싸다. 이게 가장 큰 단점인데, 그래서 현재는 우리가 낸드 플래시, 낸드 메모리, 그리고 다양한 장비에 들어가는 소재로 SI를 많이 씁니다. 실리콘. SiC는 실리콘, 마지막 C가 carbide. SI는 그냥 실리콘 링 혹은 쿼츠 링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매출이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는 기업들은 정말 레알 중요하게 집중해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SiC는 미래 가치가 있어로 간다고 했지만 SI 링, 쿼츠 링은 현재 실적이 아주 큰 폭으로 증가가 되고 있고, 앞으로 다 내년에도 이거 곱하기 몇 배로 몇십 프로로 계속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얘는 이제 가지고 가면 바로 홀딩 가능한 관점이 돼 있고, 현재 보면 이 금액들이 다 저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장점은 저가. 왜냐하면 이쪽이 이제 부각이 많이 됐죠. SiC 링 쪽이. 이쪽이 이제 미래 가치가 있다고 막 기대가 심리 있는 반면에 얘들은 그러면 약간 가격이 저렴하게 형성이 돼 있는 부분들이 약간은 보이네요. 보이고, 일단은 제가 보면서 약간 브리핑을 보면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 약간 중간중간에 말하다가 살짝살짝 멈출 때는 옆으로 이제 브리핑 자료를 살짝 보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죠? 그래도 뭐 너무 끊어지고 이렇게 강의 안 할 거라서 한번 요거 정리를 해서 정리 시작했으니까 한번 시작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쿼츠랑 SI 링이라는 게 이번 시간 다룰 내용인데, 일단 그 관련한 그림을 한번 볼게요. 똑같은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별로 이제 어려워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가장 핫한 실적, 실적 증가치가 가장 크게 두드러지 예상이 되는, 이제 뭐냐면, 그만큼 이제 파운드리 쪽이나 이제 그죠, 제조 공정을 찍게 되면 이제 이 고정하는 링이 엄청나게 많이 쓰이겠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특히나 이런 저기 보면은 이제 월덱스 같은 경우 굉장히 특징적인데 QNC도 마찬가지고, 얘들은 ingot을 만드는 업체가 월덱스, 실리콘 ingot도 만듭니다. ingot을 만든다는 말은 이 웨이퍼판을 제조할 수 있는 이게 원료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나의 큰 고체를 뭐라 해야 되나, 어쨌든 그 고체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해야 되겠죠. 제가 좀 더듬거리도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래도 주말에 쉬지 않고 또 열심히 이렇게 자료를 준비했으니까 또 어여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게 실리콘 링입니다. Carbide ring에 비해서는 좀 투명한 특징이 있고요. 쿼츠도 비슷한 것들입니다. 그냥 하나로 통일해 갈게요. 약간 투명한 빛을 띠고 있습니다. 요게 약간의 차이가 있거든요. 요런 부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그래 봤을 때는 이제 이게 이제 장점이 싸다. 실리콘 SiC carbide ring에 비해서 싸고, 실리콘 쿼츠도 마찬가지고요. 대신 단점은 실리콘 SiC, 실리콘 carbide ring보다는 좀 부러짐이 좀 있다. 심하진 않고, 그죠? 심하다 말하면 못 쓰는 거니까. 이제 하나 뭐 지금 세 개의 업체가 지금 보여 있잖아요, 그죠? 여기 좀 보시면은 하나 머티리얼즈, 원익 QNC, 그다음 월덱스가 있는데, 일단 하나 머티리얼즈는 이미 설명했기 때문에 이번 강의에서는 생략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원익 QNC를 시작하겠습니다. 원익 QNC 상당히 다들 기대가 되죠, 그죠? 원익 QNC 한번 시작하도록 할게요. 원익 QNC의 사업 부분 매출은 신한금융투자의 자료를 기준으로 했을 때 쿼츠가 48%, 대부분 쿼츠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이 모멘티브라고 합니다. 이해되시죠? 이게 이제 재료인데요. 소재가 쿼츠라는 소재는 우리 설명드린 실리콘 링과 비슷하게 반도체 웨이퍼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요거는 우리 말씀드린 그대로니까 이건 이제 낸드에 지금 현재 대부분의 장비가 낸드 쪽으로 지금 진출되어 있습니다. 낸드, 소재가 링이죠. 링 같은 요거를 내가 잡아준 요거를 낸드 쪽에서 많이 쓰고 있다. 여기 이제 요런 장비가 낸드 쪽에 많이 쓰고 있고요. 그러므로 낸드 비중이 크게 되었을 때 많은 효과가 있겠죠. 당연히 이야기고. 그 말을 안 해도 그 내용은 이해하실 거라 생각하고, 그 다음 중요한 게 요겁니다. 얘는 또 특징들이 상당히 재밌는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북북북북 급등을 할 수 있는 랠리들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반도체들이. 모멘티브라고 하는데, 이 모멘티브가 지금 재료인데, 예, 이게 이제 잠깐만 좀 보면서 할게요. 원익 QNC 모멘티브. 요게 이제 항공 제품에 많이 쓰이는 재료입니다. 항공. 항공 제품에 많이 쓰이는 세라믹 부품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세라믹 부품의 일부분인데, 이 모멘티브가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 만약에 항공의 성장성이 부각되면서 뭔가 재료에 대한 납품이 시작되면은 여기서만 쿼츠에서만 성장되던 이 소재 쪽의 실적이 모멘티브 쪽에서 또 반사급부로서 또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잡아놓은 예상치인데, 그죠? 예상치를 뛰어넘는 뭔가 항공 재료로 소재로 사용되었을 때 모멘티브 쪽에서 상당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회사마다의 특징이 있거든요. 그죠? 그 특징들을 정확하게 한 개씩 알고 있으면 상당히 유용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죠? 우리가 이제 실적 추정치를 찾아보고 현재 가치에서 싸다, 비싸다 이런 정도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 이제 눈을 가질 때 상당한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봤을 때 매출액 증가치가 쿼츠라는 거 있죠. 쿼츠. 쿼츠의 매출액 증가 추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2021년도까지 250억을 넘어갈 추정치가, 그죠? 한 260억, 70억 정도 되겠는데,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2022년 되면 얘는 300억을 넘어서 330억까지 갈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이 쿼츠라는 그의 매출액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그죠? 매력적이다는 게 느껴지죠? 이런 매력도가 있는 종목이 바로, 그죠? 잠깐만요. 이름 까먹었다. 원익 QNC입니다. 그래서 원익 QNC, QNC 하고요. 그럼 중요한 게 이 회사가 어디에 납품하는지를 봤을 때는 주매출 중에 TSMC가 상당히 많습니다. TSMC가 매출이 많다는 거는 TSMC가 성장이 되면 얘는 크게 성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 고객처인 TSMC의 동향을 많이 파악해야 될 상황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같은 경우에서 원익 QNC 같은 경우에 마이크로 LED 소재도 원익 QNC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 소재 점유율도 한번 깊게 한번 볼만한 필요성이 있다. 그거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럼 전체적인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싼지 비싼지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제일 어려운 거는 싼지 비싼지 이걸 모르는 거죠. 현재 가치에서 싸다 비싸다만 알 수 있으면은 우리가 크게 이제 조금 불안한 마음이 줄겠죠. 그 주식이 꼭 그대로 가진 않지만, 그죠? 그래서 봤을 때 일단 얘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쿼츠는 지금 2022년도까지 꾸준히 성장세가 있다. 그러니까 이 회사의 사업 섹터에서 드는 비중하고 이 사업이 얼마나 성장되는지를 알면 좀 편안하게 주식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원익 QNC를 보도록 할게요. 하나 마이크로는 이미 했으니까 뺀 겁니다. 한번 시작하면은 계산해 보자고요. 나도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고 왔는데 다시 계산하는 거거든요. 원익 QNC. 짠, 들어가죠. 원익 QNC의 이제 월봉, 주봉, 일봉을 보면 이제 역사적 고점을 다 뚫었죠. 다 뚫었어요. 고점을 다 뚫고 차트상으로는 뭐 그냥 다 뚫었습니다. 그럼 원익 QNC 지금 이렇게 한번 음봉에 맞았는데, 얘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떨어져서 여기서 잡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갈지 몰라도. 그럼 요 자리가 진짜 우리가 중요한 게 이 자리 지금 싼가 비싼가. 그러니까 이 차트만 보는 1차원적인 사고를 가지고는 주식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가 없는 거죠. 원익 QNC의 가격이 지금 싼지 안 싼지 우리 시총 계산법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0919 쳐가지고. 자, 시총 계산법으로 봤을 때, 자, 얘의 시가총액은 현재 쫙쫙 볼게요. 6240억. 그냥 6200억 잡읍시다. 현재 6200억의 이 가치가 거래되고 있대요. 6200억. 그럼 이 회사의 현재의 멀티플을 친 이 회사의 기업 가치를 한번 볼게요. 2021년도 말에 기준으로 했을 때 7200억, 7250억. 와, 그럼 이거는 현재 6200억이고요. 7200억의 기업 가치가 올해 말까지 된대요. 그러면 이건 그냥 올해 말에 대비해도 10% 아니 10, 20%, 15%, 20% 이상은 지금 현재도 디스카운트 돼 거래되고 있어요. 그죠? 이해되시죠? 근데 그러니까 이제 실적을 주로 보는 게 2022년도에 9,500억, 아까 958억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2022년도까지 가져간다고 했을 때, 그죠? 가지고 갈 수 있는 수익은 9,580억, 6,200억이라고 봤을 때요. 30% 하면 40%, 50%, 2년 동안 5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갭이 있네요. 지금 사면. 그럼 이건 비싼 게 아닌 거죠. <laughs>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 자리를 누가 비싸다고 하지만은 이제 그거는 아직 주식의 가치를 모르는 이제 그냥 차트만 아는 경우에는 그래 보이지만, 얘가 그러면 2023년까지 간다고 하면 얘는 2배 이상 성장할 수도 있다는 개념으로 되죠. 그러면 이게 이제 지금 저렴한데 가치 투자자가 들어오고 막 중장기 투자자가 미리미리 막 5년 10년치를 미리 보고 땡기기 시작하면 얘는 이제 급등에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보시면서 원익 QNC에 이제 세력하면 지금 봐버리면 단점이 그죠? 요 강의가 또 찌개져 버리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원익 QNC 좋다. 그러면 일단 변수는 TSMC입니다. TSMC 갑자기 막 실적이 꼬꾸라지면 얘는 이제 매출처를 찾으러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너무 길게 이제 사람들이 실적 추정치를 보지 않고 1년 후의 실적, 2년 후의 실적 뭐 이렇게 실적들을 땡겨가지고 반영을 시작하는 거죠. 이 회사 너무 비싼데 하면은 몇 년 안에 있는 실적이 다 반영이 돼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그 이후에도 계속 갈 거야 이런 개념으로 가니까.
그럼 지금 얘는 오히려 지금 봤을 때는 올해 말에의 실적 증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원익 QNC는 이제 랠리를 달릴 수가 있다. 혹시나 빠지더라도 요 개념을 가지고 가신다 하면은 참을 수가 있죠. 더 갈 것 같네, 결론적으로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을 때는 이제 불안한 거죠. 떨어지면 불안하고 올라가면 또 기분 좋고, 그죠? 조금 올라가면 팔아버리고. 내가 공부하라는 이유는 이런 겁니다. 공부하는 솔루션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제 이걸로 정확한 평가를 하실 수 있는, 아직 차트 쪽을 더 해야 되거든요. 아직 강의가 안 끝나가지고 차트가 좀 남아있긴 한데 보조 차트까지 봐야 안 됩니까? 그죠? 보조 차트 끝나면 이제 주식시장 흐름 읽는 법에 대한 자료를 만들 건데 중간중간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장세 변하는 것도 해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섞어서 어쨌든 카테고리는 다 나눠놨기 때문에 섞어도 이제 순서대로 보시면 되는 걸로. 요 이해되셨죠? 원익 QNC. 그 다음 종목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SI링 쪽에 가장 부각받는 우리 깜찍이 월덱스가 있습니다. 이름도 깜찍하죠. 월덱스. 월덱스 한번 볼게요. 월덱스의 2020년도에 제품의 매출 추정 비율은 실리콘하고 쿼츠의 비중이, 여기 보시면 쿼츠의 비중이 상당히 많다가, 그죠? 21년도에 되면은 이제 쿼츠의 비중을 더 늘리는 걸로 이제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뭐 이런 개념이 있다 정도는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에 따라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거든요. 그죠? 시장에서 실리콘이, 그러니까 실리콘을 줄이는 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실리콘 carbide ring 쪽이 계속 성장을 한다고 하면은. 근데 이제 얘는 또 굉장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실리콘 ingot을 만듭니다. ingot이 아니고 ingot. 그죠? ingot을 만들기 때문에 요 부분들이 실리콘 ingot이라는 거는 요래 생긴 거, 저번에 보여드렸죠? 있네, 18번 있네. 요겁니다. Ingot. 실리콘 ingot을 만든다. 약간 얘도 하나 머티리얼즈 비슷한 개념이다. 그죠? 실리콘 ingot까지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multiple 더 쳐줘도 되지 않는가라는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현재 그림에서, 현재 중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재밌는 게 있어요. 얘의 가장 큰 특징이 있거든요. 요거 진짜 잘 볼만해요. 얘는 어떻게 정치를 잘했는지 그건 몰라도, 보시면 주요 고객사가 전부 다 깔려 있습니다. 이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정치적인 것도 편싸움도 많기 때문에 그만큼 윌덱스의 수요성은 상당히 크다. 특히나 인텔 같이 지금 공격적인 투자가 들어갈 때 어떤 한쪽 쏠림이 많은 기업들은 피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죠? TSMC에 많은 기업들, 그죠? 아까 말한 그런 아까 말한 그런 종목 원익 QNC 같은 경우에 TSMC가 주고객사다. 그럼 인텔하고 이렇게 지금 연결해 가지고 파운드리 찍고 있는데 야가 자체적으로 하겠다 해버리면 결론적으로는 월덱스는 여기 들어갈 자금들이 결국 여기로 가겠죠. 월덱스 입장에서는 피해가 없어요. 그죠? 요 갈 거 여기로 가거든요. 월덱스가. 월덱스는 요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공격적으로 얘보다 더 투자하겠다면 여기서도 벌고 여기서도 벌고. 이해되시죠? 굉장한 매력도인 겁니다. 그래서 봤을 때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인텔, UMC, 그리고 히타치는 내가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공부 안 돼 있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이거는 차량용 반도체. 그 다음에 TSMC, 파운드리, 요건 내가 잘 모르고, 글로벌 파운드리, 이것도 굉장히 파운드리 쪽 큰 회사죠. 삼성, SK하이닉스. 굉장히 매력 있죠. 매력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출액 추이를 봤을 때는 2022년도까지 꾸준히 2020년도까지 증가하다가 21년째 보면 이제 그냥 역대 기록을 깨버리죠. 이제 말에 가면 이거 더 심해질 것이다, 지금보다. 그럼 지금 사놓으면 thank you인 겁니다. 그죠? 상승할 힘이 더 많이 남아있다. 이해되시죠? 2021년도. 그럼 22년도에는 또 어째 돼버리냐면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그죠? 여기서 또 25% 더 성장한대요. 2,500억. 그죠? 세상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2022년도에 여기 또 25%가 더 성장한대요. 2021년도에 또 성장했고, 그죠? 꾸준히 성장하는 거예요. 그럼 요런 놈 묶어두면 계속해서 수익이 나겠죠? 중장기로 봤을 때. 중장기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보든지 바닥에 있는 거 잡아가지고 전고점 전에 팔든지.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바닥에 사는. 요런 고점 돌파형 종목이거든요. 고점 돌파형 종목은 앞으로 더 돌파할 건지를 이런 매출액 주의해서 보는 거죠. 현재 가치가 싼가 비싼가 분석해보고. 이해되시죠? 요런 눈을 좀 가지시면 이제 주식이 좀 불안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냥 이제 왜 이런 내가 공부를 하고 눈을 가지라고 하냐면은 여러분이 그냥 종목을 추천받으면 불안해요. 불안할 수밖에 없고 불안한 마음이 계속 가지고 가기 때문에 이제 평가 가치도 보고 이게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 건지 눈을 가지기 시작하면, 제가 거기서 공부하라는 이야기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종목을 추천해 가지고 있으면 계속 전문가 이야기들이 불안해서 이거 떨어져요 올라가요 하는데, 이런 눈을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 그때는 누가 이야기해도 참을 수가 있고 오히려 선명해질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런 의도에서 제가 계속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영상만 추천주 뭐 해가 사버리면은 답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가 이렇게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럼 스스로가 목표가 계산하고 빠져나가는 것도 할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안 그러면 사실 로버트죠. 그죠? 로버트 만들려고 이 카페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공부해 보시면서 목표가를 잡아 보시면 상당히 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별로 어렵지도 않습니다. 생각보다. 이해는 되셨죠? 혹시나 내가 또 월덱스 설명 중에 안 한 거 한번 있으면 볼게요. 가동률. 가동률 있구나. 여기 보시면 얘는 지금 이제 여기 이게 100%라는 게 가동률이거든요. 가동률. 그러니까 실리콘 ingot을 생산하는 이 실적의 실리콘 부분에서 이게 100%가 가동률인데 2020년 3분기가 되면 가동률 100%를 다 채워버립니다. 즉 이제 풀가동이 되어서 증산 여부까지 나오니 많이 할 상황까지 되어갑니다. 그만큼 지금 실적이 너무 좋아질 수밖에 없죠. 이 부분이 월덱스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력 반도체 쪽하고 얘는 엮여 있잖아요. 보시면 이런 사업성을 또 보시면 테마성도 또 먹을 수가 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랑 엮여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전력 반도체 부족으로 막 이렇게 뭐 가게 되면 월덱스는 그냥 앉아서 돈 버는 이런 구조가 돼 있겠죠. 일단은 원익 QNC보다 매력적인 거는 얘는 이제 포트의 다변화, 그러니까 인텔의 공격적인 투자에 의한 수혜주로 거론될 수 있고 차량용 반도체의 수혜주. 그러니까 그 다음 다른 파운드리 회사들의 실적 증가에 대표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이죠. 그러니까 공부하다 보면 매력적인 종목이 너무 많아 다른 종목 공부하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요 안에서 먹을 게 너무 많다. 그죠? 월덱스의 를 한번 계산해 본 다음에 이제 오늘의 강의 한번 정리를 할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 오늘 매수 추천했다고 해도 영상을 보지 않은 분들은 또 어쩔 수 없지만은 요런 자리까지 떨어질 때까지 한번 기다렸다 잡아봐도 돼요. 아직까지는. 근데 이런 뭔가 매수세가 갑자기 몰려서 이렇게 날아가 버릴 것 같을 때는 반드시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 풀매수가 들어가야 돼요. 이해되시죠? 막 시간 끌어가 저점에서 잡으려 하고 이렇게 잡아갈 수도 있지만은 한 번씩 이렇게가 이래 날아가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54 놓고 날아가 버리면 그냥 보내주고, 그죠? 그 다음 더 떨어지면 기다렸다 잡으면은 평단이 요 정도 되는 거죠. 50대 50 매수라는 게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제가 이제 꾸준한 경험에서 제가 만든 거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 자, 일단 실적 계산 해볼게요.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계산, 싼지 비싼지.
현재 시총 그럼 얘는 6,200억이네요. 6,200 적을게요. 그죠? 현재 이 회사의 주식 가치는 6,200억. 이 회사의 시장에서 평가하는 가치는 6,200억이고, 그럼 얘 영업이익 곱하기 10을 할게요. multiple 계산. 영업이익이 올해 말에 725억이 나온대요. 그럼 곱하기 10을 하면 7,200억이네요. 그냥 뒤에 숫자 다 떼고. 7,200억인데 6,000, 아, 이건 아니지. 하, 이런. 어쩐지 똑같더라. 어쩐지 똑같더라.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아, 그냥 공부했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얘는 총 시가총액 3,987억. 대충 계산해가 4천억 잡을게요. 반올림 해가지고, 그죠? 복잡하니까. 그럼 얘는 회사, 시장에서 바라보는 월덱스의 주가 가치는 4천억. 얘 4천억 정도라고 지금 시장에서 판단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 회사 영업이익 곱하기 multiple 계산해 볼게요. multiple을 계산하면 4,600, 그러니까 463억 곱하기 10을 하면 4,600억. 그죠? 그럼 600억. 이 지금 싼 상태네요. 그죠? 회사 가치 주식시장에서는 4천억에 거래되고 회사는 4,600억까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600억이 저렴합니다. 지금 사도 돈 버는 자리 맞죠? 돈 버는 자리 맞죠? 그 다음에 일단 잠깐만요. 한번 보면서 자, 그 다음에 1년을 참아볼까요? 내년까지 가지고 가볼까요? 604억이라고 돼 있어요. 요거는 이제 모든 애널리스트들의 추정치의 평균이기 때문에 604억이라고 봤을 때는 현재 4천억요. 그럼 6천억이 되겠죠. 곱하기 10을 하니까 604억에서 곱하기 6천억. 그럼 얼마죠? 아, 50% 정도의 성장이 되겠네요. 내년까지. 맞죠? 4천억이고요. 현재 시장에서 주가 가치가 내년에 6천억 정도의 회사 영업이익 곱하기 10을 하니까, 그죠? 멀티플을 쳤을 때는 6천억 정도 된대요. 그러면 2천억 차이가 나니까 2천억이면 요거에 딱 50%다, 그죠? 그럼 내년까지 50% 수익이 난답니다. 50%만 날까요? 아닙니다. 절대 안 그렇습니다. 이제 멀티플을 땡기기 시작합니다. 플레이어 즉 메이저 세금 혹은 큰손 기관 외국인 세력들이 얘의 주가를 부양하면서 아 이거 아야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하면서 이렇게 부추깁니다.
그래서 시세를 급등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거는 이제 플레이어들이 하는 거에 따라서 그냥 우리는 따름이로 가되 싼 자리에서 살 정도의 눈만 가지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얘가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불안해할 이유는 이제 없는 경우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래 높은데 아직 싼 거예요. 계산해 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느 정도 이상 더 이상 안 싸다는 느낌이 들 때 요렇게 안 가고요. 요렇게 가기 시작합니다. 얘도 그죠? 월덱스 가고 있을 때 그 다음에 다시 또 실적이 막 증가될 게 보이면 미리 이제 이렇게 움직이고. 월덱스는 지금 이게 매집 패턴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월덱스 보이죠? 이 세력화면 보면 확실히 볼 수 있으니까 요렇게 가면서 계속 매집을 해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거는 이제 파동으로 봤을 때는 1파, 2파, 3파를 짧게 주면서 다시 1파동, 또 2파동이 가고 있죠. 또 3파동 가면 쉬고. 이게 그러니까 파동이 중요한 게 쉴 자리를 잡는 거예요. 보시면 1파, 2파, 3파 하고 나면 그 다음 4파 때 안 가는 걸 확인하고 쉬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쉬어주고 또 다시 파동이 시작. 보너스 파였거든요. 안 가는 거죠. 또 바꿔갖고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주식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막 1년만 놔둬도 50% 수익 난다고 계산이 돼 있네요. 근데 주식이 그대로 갈까요? 또 그건 아닙니다. 그죠? 왜냐면 주식은 외부 변수에 의해서 항상 경쟁자가 나타날 수도 있고, 현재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던 기업이 무슨 대외 변수를 만날 수가 있고, 공장에 불이 난다든지 기타 희한한 사유들이 있을 때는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몇 년 이상은 안 보는 거죠. 그런 변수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게 주식이 그게 조금 위험하게 하지만, 그 외에 봤을 때는 월덱스의 경우에는 이제 한번 조정을 받으면 또 잡아도 된다. 이런 건 이제 기다렸다가, 그러니까 이런 좀 여러 개 우량한 종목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런 종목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탁 떨어지면서 걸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요럴 때 이제 thank you 매수하고 탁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좀 이해가 되셨죠? 이해가 되셨다 생각하고, 그럼 얘는 막 2년, 3년 투자해보면 얘는 100% 벌어버리겠다. 그죠? 현재 각으로, 현재 그림으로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 또 오늘도 강의 만든다고 좀 힘들긴 했는데, 오늘 그래서 SI 링 쪽을 다 만들었습니다. 제 눈에는 원익 QNC도 괜찮은데, 월덱스 같이 약간 포트가 다변화되어 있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싼 자리에선 사고, 비싼 자리 또 싸면 안 돼요. 사면 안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에 영상 하나 또 올려놓을게요.